오늘은 쥐 소 호랑이띠 집사의 9월 대박 행운의 아이템을 찾아왔다옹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야가 주는 대박 사주 정보를 빨리 받아볼 수 있다옹. 집사에게 오는 행운을 놓치지 말라냥. 쥐띠 집사라면 9월에는 금기운이 강한 달이니까 이 기운을 잘 다스려줄 아이템이 필요하다옹. 야는 나무 소재의 액자를 추천한다옹. 나무는 금기운을 부드럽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옹. 가족사진이나 좋아하는 그림을 넣어서 행복한 기운을 불어넣어보라옹. 소띠 집사들은 9월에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있을 것 같다옹. 그래서 냐는 금색 볼펜을 추천한다옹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금색 볼펜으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 보라옹. 금색은 계획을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행운의 색깔이기도 하다옹. 호랑이띠 집사들은 계유월의 수기운이 강하게 작용한다옹. 수는 호랑이띠에게 지혜와 인내를 의미한다옹. 그래서 이 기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영롱한 푸른빛의 무드등을 추천한다옹. 차분하고 지적인 푸른빛의 무드등은 계유월의 날카로운 기운을 진정시키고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옹. 행운의 아이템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면 설명에 있는 MBTI 사주보는 챗냥이 채널로 놀러오라냥.